오늘은 동사의 명령형 뭐뭐 해라 라는 표현에 대해서 배울게요. 불규칙 동사, 삼류 동사부터 볼게요. 오다, 来る의 명령형은 来い, 하다, する의 명령형은 しろ, せよ. 사실 이 명령형은 너무 강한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별로 쓸 일은 없어요. 이류 동사는 る를 없애고 ろ 또는 よ를 연결하면 돼요. 이류 동사의 명령형 ろ를 연결해 볼게요. 일어나다 起きる를 일어나로 바꿔보세요. 起きろ, 起きろ. 먹다 食べる를 먹어로 바꿔보세요. 食べろ,食べろ. 일류 동사의 명령형은 어미 우단을 에 단으로 바꾸면 돼요. 일류 동사의 명령형을 연습할게요. 듣다 聞く를 들어로 바꿔보세요. 聞け, 聞け. 말하다 話す를 말해로 바꿔보세요. 話せ, 話せ. 읽다 読む를 읽어로 바꿔보세요. 読め, 読め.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명령형은 너무 강하고 거친 표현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편이 좋아요. 동사의 가정형은 일류, 이류, 삼류 동사 구분 없이 모든 동사 어미 우단을 에 단으로 바꾸고 바를 연결하면 돼요. 어미 우단을 에 단으로 바꾸는 것은 명령형과 똑같아요. 그럼 가정형을 연습해 볼게요. 읽다 読む를 읽으면으로 바꿔보세요. 読めば, 読めば. 먹다 食べる를 먹으면으로 바꿔보세요. 食べれば, 食べれば. 오다 来る를 오면으로 바꿔보세요.
그레바, 그레바. 하다, 스루를 하면으로 바꿔보세요. 스레바, 스레바. 동사의 권유형과 의지형은 형태가 같아요. 권유형은 우리말로 뭐뭐 하자, 의지형은 뭐뭐 해야지로 표현할 수 있겠죠? 먼저 불규칙 동사부터 볼게요. 오다, 쿠루를 오자, 와야지로 표현하려면 코로 바꾸고 요우를 붙여서 코요우. 스루, 하다를 하자, 해야지로 표현하려면 시로 바꾸고 요우를 붙여서 시요우라고 하면 돼요. 이류 동사는 마스형과 같이 루를 없애고 요우를 붙이면 돼요. 이류 동사에 요우를 연결해 볼게요. 보다, 미루를 보자, 봐야지로 바꿔보세요. 미요우, 미요우. 먹다, 타베르를 먹자, 먹어야지로 바꿔보세요. 타베요, 타베요. 마지막 일류 동사는 어미 우단을 오단으로 바꾸고 우를 붙여요. 일류 동사에 우를 연결해 볼게요. 가다, 이쿠를 가자, 가야지로 바꿔보세요. 이코, 이코. 쉬다, 야스무를 쉬자, 쉬어야지로 바꿔보세요. 야스모, 야스모. 얘기하다, 하나스를 얘기하자, 얘기해야지로 바꿔보세요. 하나소, 하나소. 많이 쓰이는 의지형 활용 문형 한 가지만 연습할게요. 뭐뭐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ようと思っています。ようと思っています。 가다, 이쿠를 가지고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로 바꿔보세요.
行こうと思っています。行こうと思っています。 먹다, 食べる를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로 바꿔보세요. 食べようと思っています。食べようと思っています。 지금까지 여러 시간에 걸쳐서 동사의 어미 우단이 아, 이, 으, 에, 오 다섯 개의 단어로 바뀌는 경우들을 살펴보았어요. 그것을 한 방에 정리해 볼게요. 우단이 아 단어로 바뀌는 경우는 뒤에 ない가 연결될 때였어요. ない는 무슨 뜻이었죠? 네, 뭐뭐 하지 않다 부정 표현이었어요. 우단이 이 단어로 바뀌는 경우는 뒤에 ます, たい, ながら, に行く가 연결될 때였어요. ます는 뭐뭐 합니다. たい는 뭐뭐 하고 싶다. ながら는 뭐뭐 하면서, に行く는 뭐뭐 하러 가다 라는 뜻이었죠. 으단은 기본형이니까 넘어갈게요. 으단이 에 단어로 바뀌는 경우는 뒤에 ば가 연결될 때였죠. ば의 뜻은 뭐뭐 하면 이라는 뜻이었어요. 그리고 명령형도 에 단어로 바뀌었죠. 어미 으 단이 오 단어로 바뀌는 경우는 뒤에 으가 연결될 때였어요. 이때 의미는 뭐뭐 하자, 뭐뭐 해야지 라는 뜻이죠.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어요.